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3장 정보 표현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정보 표현이라고 하는 장은 쉽게 얘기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 앞으로 IT를 공부하고 컴퓨터를 이해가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기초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어렵더라도 어느 것들을 익혀가야 되는지 잘 정리를 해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컴퓨터 시스템에서 일단 이 정보라는 의미를 먼저 한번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겠죠. 정보는 뭐 정리를 해서 얘기하면 원천적으로는 기본적으로 뭐 데이터라고 하는 게 있고, 정보를 굳이 얘기하자면 인포메이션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정보와 자료와 인포메이션은 다른 차이가 있을 거고요. 이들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있는데 우리 교재에서는 다루지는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설명을 하면 사람을 중심으로, 다시 얘기해서 여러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나와 관계없이 존재하는 사실, 그것들을 우리가 데이터라고 얘기하고요. 그 사실들 중에서 나와 관계를 가지게 됐을 때 걔를 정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포메이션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나와 관계가 있느냐, 내지는 내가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아니면 어떤 가치를 두려고 하는가 하지 않는가에 따라서 데이터와 정보로 구분을 합니다. 그 차이는 일단 알아두시고요. 우리 책에서 얘기할 때는 뭐 여기 좀 섞여서 얘기가 되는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먼저 얘기가 시작되는 부분은 데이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시 얘기해서 데이터를 어떻게 컴퓨터 시스템에 표현해낼 것이냐라는 문제를 먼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지난 시간에 컴퓨터 시스템이 왜 탄생을 했어요? 라는 얘기를 여러 가지로 얘기를 했었고요. 컴퓨터라고 하는 정말 원래 의미에만 놓고 맞춰놓고 얘기를 하다 보면 계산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이런 얘기를 했고요. 이것은 결국 숫자라고 하는 거하고 관련이 있어요. 결국은 숫자를 처리하는 기계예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물론 오늘날에 와서는 단순하게 숫자만 처리하는 기계라고 표현하는 건 무리가 있어 보이죠. 근데 이런 개념에서 살펴봤을 때 아주 단순하게 생각을 해봤을 때 사람들이 빠르게 숫자 처리할 수 없는 것을 사람들이 처리할 수 있게끔 했다라는 측면에서 접근을 해보면, 그러면 이 컴퓨터 시스템에는 당연히 우리가 사용했던 숫자를 어떻게 집어넣을 거냐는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근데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숫자 체계는 여러 가지 숫자 체계가 있었습니다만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거 십진수, 십진법 이런 체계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이게 어떻게 해서 십진수의 사람이 식락이 되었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얘기하자면 여러 가지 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알고 계시죠? 뭐 손가락 수나 발가락 수 이런 부분에서 기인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게 꼭 그렇다 해서 모두가 그렇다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중동지방에 있는 뭐 이라크 같은, 다시 얘기하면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전한 그런 나라에서 같은 경우는 한 손을 가지고 64분 사진법을 아직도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렇게 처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딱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지금 현대사회에서 일반화된 숫자 체계, 인식을 많이 하고 있는 숫자 체계 이렇다라고 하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떤 체계인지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면요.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까요? 386이라는 숫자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배워서 알잖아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3 곱하기 이거죠? 100 더하기 8 곱하기 10의 1승, 6 곱하기 10의 0승 이런 표현에 의해서 나타나진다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네, 이게 이렇게 된다는 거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컴퓨터 시스템에 이 숫자 체계를 이제 집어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겨요? 이걸 그냥 이렇게 넣기는 쉽지가 않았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컴퓨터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전기를 사용하는 거죠. 전기를 사용해서 전자적인 부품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이제 컴퓨터 시스템이 만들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바로 전기를 쓴다라고 하는 것 같고요. 전기의 기본적인 특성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물론 전기 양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다르게 표현될 수도 있지만 통상적으로 전기가 흐르는 상태, 그 다음에 꺼진 상태, 둘로 이렇게 표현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표현이 되다 보니까 이거를 숫자로 대응시켜서 생각을 해보면 켜진 상태를 1, 꺼진 상태를 0. 물론 뭐 뒤집어서 생각할 수도 있죠. 나는 꺼진 상태를 1로 하고 켜진 상태를 0으로 할 거야. 뭐 이렇게 해도 할 수도 있었겠죠. 근데 지금 현재 일반적으로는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교수님이 이제 실제 보여드릴 건데, 이런 전구가 있다고 한다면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전구가 켜졌어요. 켜진 상태가 되면 1로, 전구가 켜지지 않은 상태가 되면 얘를 0으로 표현하자. 이런 개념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으로 작동하는 컴퓨터 시스템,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우리는 이진수를 이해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이진수 하면 우리 10진수를 이해하고 있듯이 상태를 어떻게 표현하겠어요? 두 가지로 표현하겠죠? 어떻게 해요? 0 아니면 1 계속 써왔던 거고요. 10진수 표현을 한번 더듬어 보시죠. 0, 1, 2 이렇게 해서 몇 가지 가죠? 9까지 가잖아요. 그래서 해보면 10가지 기호체계로 표현하는 것이고요. 이진수 표현은 당연히 두 가지 형태로 표현을 하겠죠. 그렇다 그러면 이제 이진수 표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친해지셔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는 지금 우리가 386 표현했을 때 만약에 우리가 101이라고 하는 이진수가 있다 그러면 얘가 어떻게 표현될 거야? 한번 생각해 보시죠. 곱하기 2의 2승 더하기 0 곱하기 2의 1승 더하기 1 곱하기 2의 0승 이렇게 표현되겠다라고 하는 거 짐작이 가야 되겠죠? 네. 이거 수학 아니에요. 지금 이런 거 보고 이제 수학이라고 생각하고 겁먹는 친구들 또는 겁먹는 학생들이 종종 있는데요. 그렇게 생각 안 하시고요. 그냥 기호를 표현하는 체계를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업 시간에 얘기할 걸 미리 말씀을 드리면 전구를 하나 눌러놓고 둘 눌러놓고 셋, 넷 이런 식으로 나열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앞으로는 이런 수식의 개념이 아니고 그냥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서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서 가장 첫 번째 있는 애는 1이라는 숫자를 써둔 녀석이고 얘는 1을, 얘는 4를, 얘는 8을, 그 다음에 나오면 16을 표현하는 전구다라는 개념으로 익혀두시면 됩니다. 다시 해서 수학이 아니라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 0, 1, 1, 0 이라는 표현이 있다고 한다면 1을 표시하는 녀석이 안 켜졌어요. 1을 표시하는 전구가 켜졌으니까 보이는 대로 읽으시면 돼요. 2가 되는 거고요. 4가 켜졌으니까 4가 되는 거고요. 얘는 안 켜졌으니까 8이라는 숫자가 안 보일 거고요. 16이 켜졌으니까 16이 되는 거예요. 얘를 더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22라는 숫자가 표현되나요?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전구들이 나열됐을 때 이건 수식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면 이렇게 되지만 실제로 앞으로는 이런 느낌에 더 가까워지셔야 됩니다. 이게 컴퓨터 시스템이 동작하고 있는 원리이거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